매수 체결 평당 가격 75 매수. 야, 평단가가 어떻게 걸려도 제일 불리한 자리에 걸렸냐.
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 던 던.
에헤이, 6포 손절 못 넘어간다. 좀 더 밑에서 잡아야 되나.
만기 전까지 위로 쳐올려서 로스 컷 내고 이후 하락할 수 있어요.
좋은 의견 감사드립니다. 만기가 지금 6거래일 남았는데 6거래일 동안 여기서 박스를 치고 만기가 되든 아니면은 여기 어디 매도 물려있는 사람들 로스 컷 내려고 고점 돌파하고 날아가든, 그래서 만기 전까지 커트를 내든, 다음에 3월물 시작부터 아래로 향할 수 있다. 아래로 떨어질 수 있다. 좋은 view 의견 감사합니다. 아주 명확하고 빠르게 이해되었어요.
신임은 세력이거나 세력과 친한 분.
그죠? 이 시장에 오래 계셨으니 흔히 내다보시지. 오늘 비농지표 발표가 있는 차트 겁나게 어지럽다. 이거 프리장부터 잘 움직이긴 하는데, 프리장 잘 움직이긴 하는데 움직임은 나쁘지 않아요. 저점에서 고점까지 40포인트밖에 안 되는데 대신에 묵을 건 없네요. 볼 맛은 나는데요. 묵을 게 없어요. 매매에서.
일봉상 이틀 전부터 아마도 매도에 물려있는 분들 많을 것 같은데.
여기 그게 이제 꺾이냐 그러면서 이제 매도 잡은 사람도 좀 있을 것 같기는 해요. 드디어 떨어지는겨 하면서.
코비방은 물려있는 분은 없겠지요.
어디 물렸어요? 손절 안 했어요? 빨리 손절하세요. 물렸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일단 버리세요. 물렸으면 정산을 계속해서 요청드려서.
물려있는 분 있으면 코비님 책임이요.
<laughs>
파동 버티고 큰 추세 먹으려면 결국 돈이 많이 있어야 해요.
그죠. 근데 이게 저는 이 시장에서 많은 투자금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지는 않아요. 돈이 많아서 돈을 많이 버는 시장이 아니라 적은 돈으로 큰 돈을 버는 시장인데, 털리는 사람은 어차피 적은 돈이든 큰 돈이든 큰 큰 돈이든 엄청나게 겁나게 큰 돈이든 다 털려요. 이왕 초반에는 털릴 거 적은 돈으로 털리고, 매매가 어느 정도 정립이 되고 경험도 많이 쌓이면 이제 그때부터 점점 투자 금액을 높여가도 그것도 좋죠. 보통간에 레버리지 시장이라 적은 돈으로 큰 돈을 버는 게 현명합니다.
마이크로 계약으로 수익이 점점 쌓이는데 미니 계약을 도전할까 고민이에요.
저는 하던 거 계속 하시면 좋겠어요. 그 방법으로 수익이 안 나면야 뭐 다른 거를 고민해봐야겠지만, 다른 사람들은 손실이 너무 커서 어떻게 감당을 해야 할지도 모르겠고 잃은 게 너무 많아서 복구하고 싶고 그런 분들이 태반이에요. 근데 뭐 수익 중이신데 이걸 어떻게 더 잘할 수 없을까라고 고민하시는 부분은 지금만으로도 충분하실 것 같은데.
마이크로 4계약 16,150에서 들고 있긴 한데 지표 발표로 날아가련지 걱정이네요. 유이주 홀딩.
2주나 홀딩 하셨구나. 밑에서 좀 익절 좀 하시지 안 하셨구만. 16,150이면 그거 좀 꼭대기인데 이거. 그래도 한 300-400포 가까운 수익은 보셨네. 코비! 폰자! 스타트! 매수 체결 평단 가격 75 매수, 피보 기준선 지지 매수, 꺾으면 손절 예정. 야, 평단가가 어떻게 걸려도 제일 불리한 자리에 걸렸냐. 시장가로 잡았더만은 저 꼭대기 걸렸네.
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 던 던.
에헤이, 6포 손절 못 넘어간다. 좀 더 밑에서 잡아야 되나. 관망 방향 나오면 들어가야겠는데요 이거. 또 빼네. 저점 이평지지선 매수 체결 5포 손절. 이야, 이거를 <laughs> 미친네 그게 미치스.
씨발.